자, 오늘이 며칠이지? 안녕하세요. 춘천 7월 2일 진영주입니다. 오늘은 저 멀리서 이렇게 서울에서 제티님, 그리고 저 멀리 익산에서 사, 지, 탐님 오셔가지고 특별 공연, 진영란님의 특별 공연이 시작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
많이 들었어요.
야, 자, 그러면은
우리가 이제 놀자는 의미로 그냥 하나 들려드릴게요. 놀아라 놀아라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화우 11 홍이요 첫 달도 차면 기운하니 젊은 시절 가기 전에 오늘 이 시간 가기 전에 우리들이 마주 앉아 실컷 마음대로 잘 놀아라. 어허 허야 허그 허그 허그야 반갑네 반가워 어딜 갔다가 이제 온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나 땅에서 불끈 솟았나 들어가세 이 사람아 네 집이라고
아, 술 드신 거 아니죠?
문 밖에 와서 주저를 하는가 들어가세 들어가세 내 집으로 들어가세.
와. 아.
들어왔네요, 저희가.
아.